호세아 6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제3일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리라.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너희를 치고 내 입의 말로 저희를 죽였노니 내 심판은 발하는 빛과 같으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저희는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서 내게 패역을 행하였느니라. 길르앗은 행악자의 고을이라. 피 발자취가 편만하도다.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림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길에서 살인하니 저희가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은 행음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혔느니라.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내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었느니라. 아멘. 6장 1절부터 3절까지는 너무나도 익숙한 구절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찢었다는 것은 사자가 먹이를 먹고 막 이런 걸 찢는 그런 형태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낫게 해주실 것이요 우리의 싸매어 주실 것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신다. 그리고 3일에 우리가 일으키시니니 하고 이렇게 고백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심판, 징계의 과정이 굉장히 짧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회복도 금방 일으켜 주신다는 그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여호와 알자, 힘써 알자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 정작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십니까? 4절입니다. 에브라임아, 유다야, 내가 어떻게 하랴 이 얘기를 합니다. 이 얘기는 뭡니까? 물론 3절까지 메시아의 그 부활하시는 것을 이렇게 상징적으로 표현하지만은 이 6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은 백성들의 회개가 일시적이라는 겁니다. 완전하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네가 지금 하는 그 고백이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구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냥 요 순간 모면하기 위해서 그저 요거 어떻게 좀 모면해 볼까 하는 그것이지, 이걸 가지고 네가 하나님 앞에 정말 원하는 그 마음을 찢고 나오는 것은 아니라는 걸 알기에 지금 할 수 없이 내가 또 너에게 심판, 벌을 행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얘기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6절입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이게 자기 백성들이 1절에서 3절까지 고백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게 뭐라고요? 가슴으로 마음으로 한 것이 아니고, 그죠? 머리에서 입으로 이렇게 나오는 앵무새와 같은 고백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우리도 많이 흔히 범하는 실패입니다. 뭔가 인생에서 뭐 잘못되고 뭔가 미리 그 하나님 앞에 나와서 아, 죄송합니다 하나님, 아, 저 잘하겠습니다 이러놓고는 그거 쏙 넘어가면 또 그대로 똑같아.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엔 그게 이슬과 같고 정말 아침 구름같이 그냥 쉬 없어지는. 근데 인애를 원한다는 거예요. 인애는 하세드라는 그 하나님께서 언약에 기초한, 이거는 끊어지지 않는 사랑입니다. 포기할 수 없고 그냥 가서 언약의 속에 미쳐가지고 이렇게 그냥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끊어지지 않는 언약의 사랑을 보여주듯이 우리에게도 그러한 끊어지지 않는 사랑을 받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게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해 성품을 다해 사랑 베푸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사랑은 하나님뿐만 아니고 이웃에게도 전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7절 보시면 언약을 어겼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이 언약이라는 게 여러분 그냥 넘어가는 거 아닙니다. 우리 인간에서도 결혼 생활도 언약이요, 뭐 할 때도 언약이요, 여러 가지 언약들이 있습니다. 그걸 끝까지 지키지 못하는 그 상황 하나하나가 우리의 연약함을 다시 보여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붙잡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 인애를 원하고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와서 제물 바치고 짐승 잡고 우리 요새 말로 하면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이거 갖고 되는 게 아니고 몸만 오는 게 아니고 정말 마음에 상한 심령으로 애통하는 자로 가난한 심령으로 온유한 심령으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로서 화평케 하는 자로서 긍휼을 베풀 줄 아는 자로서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떠한 자인가. 그래서 핍박을 받을지라도 자존심 상하는 일을 당할지라도 그 자를 위해서 축복해 줄 수 있고 견뎌낼 수 있고 이러한 상황을 하나님께서는 지금 원하고 계시다. 왜? 십자가에서 그 사랑을 보여주셨기에 우리도 그 길을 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께 여주시면서 하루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 시작하게 하셨나이다. 주의 은혜가 아니고선 저희가 호흡할 수도 없고 이렇게 걸어다닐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정말 하나님을 더 알기를 원합니다. 더 깊은 하나님의 그 인애, 하나님의 그 언약에 기초한 사랑, 우리를 놓을래야 놓을 수가 없는 그 사랑을 하나님 저희들을 맛보게 하옵시고 그것을 붙잡고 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